자, 2호점 아이스크림 무인마켓 2호점 계약하러 갑니다. 직거래로 하기로 했고요. 이제 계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임대차 계약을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권리금 양도 양수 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장이 되는데 준비한 협상 잘 이뤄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계약하고 나왔습니다. 일단 임대차 계약했고요. 권리금 양도양수 계약까지 했습니다. 자, 서두에 말씀드렸던 조건, 그러한 조건들 협의를 잘 받고요. 다행히 제가 계획했던 대로 협상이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권리금 추가로 깎을 수 있었고, 그리고 월세는 안 됐지만 계약 기간과 렌트프리까지 받아냈습니다. 자, 그럼 일단 매장으로 돌아가서 이후에 더 자세한 영상 과정을 한번 낱낱이 인터뷰하는 형식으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매장으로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이제 도착해서 매장 가서 인수인계 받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좀 뭔가를 배우고 해야 되니까, 저희 매장이 아니니까, 아니죠. 이제부터 저희 매장이죠. 무인아이스크림 할인점 2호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인수인계 과정을 어느 정도 마쳤습니다. 내일부터 시작이니까 내일 한번 와서 매장을 정리하고 어떻게 앞으로 꾸미면 될지에 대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내일 다시 와서 영상 촬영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임대차 계약서 쓰고 권리금 계약서 쓰고 하느라 진이 좀 빠지네요. 내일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2호점 기대해주세요. 2호점 갑니다.